안녕하세요. 저는 천시 귀요미 세상입니다. 오늘은 음, 시원 아빠랑 할 건데요. 시원 아빠랑 할 거예요. 전쟁전하죠?
네.
Ready for another?
하세요.
왜? 왜?
I am a creature of the night.
I'm so playing on Dubai. 아빠는 세 개밖에 없죠. 선택, 선택. 무조건 대리를 해야 할 텐데. 타라가 이쪽에 있지. 따라따따다.
더 해, 빨리.
꼬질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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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꼬질라. 아니, 따로 보고. 오! 아, 처음부터 분신술 쓰면 어떡하냐. 에?
아, 왜 이렇게 잘해?
왜, 왜 이렇게 잘해? 무엇인가?
I bring you the gift of darkness. Another round?
아니면 아, 그냥 이걸로. 어, 뭐,
넌 데미지 딜러니까 딜을 해야지. 왜 이렇게 잘 죽어?
데미지 딜러예요? 스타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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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따따다. 따라따. 우.
어떡?
잠깐, 잠깐 요구르트 아줌마. 잠깐 요구르트 아줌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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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줌마.
내가 깎았습니다. 아! 저거 해치웠습니다. 한 녀석은. 코브라 일 등도 처치하겠습니다. 말씀대로.
이건 뭐야?
소리 뭐해? 이 소리 뭐야? 아빠.
코, 코끼리가 온 것 같아.
아니야, 샤크가 온 거야.
Have much fear, Mortis is here.
나랑 일 대일 합시다, 그냥. 경쟁 좀 하지 말고 좀.
왜요? 전 이렇게 하는 게 좋은데. 시작, 시작. 탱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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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탱커! 제약. 뿌잉가로 룸. 뿌잉가로 룸. 뿌잉가로, 뿌잉가로, 뿌잉가로. 저 죽을 수, 잼 먹으세요. 잼 먹으라고요. 이해를 못 알아듣겠네. 이를 못 들어 듣고 있네.
뒤에 잼 먹어, 잼.
네, 잼 먹을 겁니다.
Here comes the big boom!
먹으십시오.
뒤로 빼줘. 뒤로 빠져. 뒤로 빠져. 뒤로 빠져. 뒤로 빠져. 뒤로 빠져.
친구도 뒤로 빠져야 한다고.
Have much fear, Mortis is here.
모티스기. 조금만 더 하면 불, 브롤깡 깔 수 있는데. 뭐, 어, 어, 퀘스트에 가면, 어, 녹아웃이 많으니까 녹아웃으로 갑시다.
뭐 해야 돼?
음, 녹아웃 엠비나. 녹아웃 엠비나.
Let's go, come on, zip zip.
난 이게 나. 난 얘가 나. 스타, 스타, 스타. 스타, 스타, 스타라. 스타, 스타, 스타라. 아, 보리, 보리, 보리. 아, 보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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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엘프리모, 뭐, 뭐.
뭐야 저거? 뭐야? <laughs> 잠시만 뭐 하는 거야?
나 커졌어, 갑자기.
왜 갑자기 커졌어?
내가 많이 살아남았으니까. 나 갑자기 또 커졌어.
공격해. 도망가지 말고. 도망가면 어떡해. 네가 탱커인데.
아, 도망갈 수도 있지.
한 번 더 합시다. 에? 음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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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설.
Turbo time!
전설이 나올 것인가, 안 나올 것인가?
오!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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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
우와! 오! 아! <laughs> 우와!
이쪽에 추가할 수 있나? 없네.
여기
여기에 추가할 수 있지. 이건 아니에요. 이쪽이에요. 번개.
이거 하나 더 해야 되겠네. 빨리 이거.
네?
이거 하나 더 하라고요. 천 원, 천 원으로 이거 하나 더 하라고요.
음. 어, 네요. 오, 아까 전설 나왔. 네? 네, 오늘, 오늘 건 이걸로 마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. 그럼 안녕!